이게 A라고 되는 애가 지금 fx하고 gx하고 f하고 g가 같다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데 세집합 ABC에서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면 이래요. 이거 그러면 약간 그런 거야. 뭐라 말해야 되냐? 이거 조금 불편하긴 하다만 A에서 보시면요, fx가 그냥 0인 근인 거예요. 그 다음에 b는요, gx가 0인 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C하고 F하고 G가 서로 같은 걸 찾으라고 되어 있잖아. 여기 생각하면 되게 간단하다. 그냥 여러분들 이거 생각만 하면 돼요. 저거 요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 있다 생각하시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보시면은 이게 요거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알아요? F하고 G가 같은 값이 나와서 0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오케이? 요거는 근이잖아요. 맞지? 그러면 이런 생각이야. 여기에 있는 근은요. 맞지? 여기 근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야. x1, x2, x3가 있을 거고, 요거의 근이 이제 뭐가 있을 거예요. 맞지? 근데 거기에 공통근 같은 경우는 얘네가 성립을 하는 게 맞아. 맞지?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자. 내가 1, 2, 3을 근으로 간다 치고요. 겹치게 적었다 쳐봐요. 2, 3, 4라 적었다 쳐봐. 맞니? 1 넣었을 때 이거 성립할 수 있을까? 4 넣었을 때 성립할 수 있을까? 안 되죠. 근데 그런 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생각을 잘 하셔야 돼. 요게 성립하는 건요, 얘네 둘의 함수값이 같다는 이야기잖아요. 맞지? 그러면은 여기에는 확실하게 요거는 보장이 돼. 맞니? 근데 그거 말고 다 꼭 0에서 같아진 건 아니잖아. 따로 다른 값에서 같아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이 좀 더 많겠죠. 그래서 A하고 B의 교집합이라고 하는 애가 얘가 C 안에 포함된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뭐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